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7번 아이언 이정원입니다. 오늘은 드라이버를 똑바로 똑바로 일관성 있게 잘 치는 선수들이 꼭 하는 이 동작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백스윙 top에서 손이 일직선으로 내려오는 펌프 동작을 연상시키는 동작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보셨을 때 왼쪽 어깨가 옆에서 보일 거예요. 그리고 클럽 헤드는 뒤쪽에서 접근할 거예요. 자, 보면은 왼쪽 어깨가 이렇게 보인다는 거는 하체보다 늦게 열린다는 뜻이고, 클럽 헤드가 뒤쪽에서 접근한다는 거는 우리가 in에서 아웃으로 스윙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우리가 보통 실수를 할 때 선수들도 마찬가지예요. 왼쪽 어깨가 달려들면서 클럽 헤드가 앞으로 내려오면서 out in, 그리고 찍혀 맞는 샷을 많이 하게 되죠. 그래서 손을 그대로 내려주면서 리듬감이 좋아지고 약간의 lagging이 생기면서 힘을 더 실을 수 있을 거예요. 마지막으로 클럽 헤드가 공에 위로 올라가면서 맞아야지 정타가 많이 나오겠죠. 정타가 맞으면 당연히 공은 똑바로 갈 확률이 높아집니다. 여러분이 샷을 하기 전에 항상 이 동작을 해보세요. 백스윙 top 올려서 손을 그대로 펌프질 하듯이 그대로 두 번 해보는 거예요. 그리고 휘둘러 보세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백스윙 top 올려서 하나, 둘, 셋 휘둘렀을 때 드로우가 예쁘게 났죠. 오, 다시 가운데로 들어왔네요. 여러분도 높은 high draw shot을 치면서 또박또박 잘 칠 수 있을 겁니다.